안녕하세요. 오늘 인천 주안동 석암초등학교 도보 1분 거리 위치했고요. 주안역 도보 10분, 석바위시장 도보 10분 거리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 5층 중 2층입니다. 계단 하나 올라와 2층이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바닥 마루 시공했고요. 샤시, 싱크대, 화장실 모두 수리된 깔끔한 빌라입니다. 네, 일단 입구 보시면 고급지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시공했습니다. 투명유리 써가지고 깔끔하고요. 입구도 넓고 신발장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중문 굉장히 이쁘네요. 브라운 계열의 컬러 썼습니다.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 공간 보입니다. 넓은 거실 공간이 약간 직사각형으로 길게 있어서 소파 이렇게 좋고요. 거실 창문 앞쪽이 이렇게 앞에 빌라에 살짝 가렸는데 채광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 방향은 동쪽입니다. 네, 작은 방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1층이 필로티 구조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 있는 분들 뛰어놀아 좋습니다. 보일러, 비디오폰 다 되어 있고요. 화장실 깔끔합니다. 폭도 넓어서 좋고요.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 깔끔하게 수리됐습니다. 식탁 놓게끔 해서 식탁등도 이렇게 있는데요. 식탁등도 깔끔한 모던한 스타일로 해놨습니다. 주방 뒤로 창문이 있어서 음식 같은 게 잘 되고요. 이쪽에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좋고요. 네, 저 중간방은 슬라이딩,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썼습니다. 아쿠아유리 썼습니다. 이렇게 포근한 느낌으로 이다짐은 되어 있습니다. 길게 써 있고요. 다이닝룸으로 쓰셔도 될 만큼 포근한 느낌이고 약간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보일러실 보시면 탄성 코트로 다 마무리해서 결로 걱정 없고 곰팡이도 걱정 없습니다. 깔끔하게 설계됐고요. 예, 냉난방방, 냉수, 온수 다 배관 있고 폭이 넓어서 대용량 세탁기, 건조기 모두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 큰 방입니다. 큰 방 11자 정도 옷장 들어올 것 같습니다.
지금 바닥도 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시공되어 있어서 영구적으로 오래 사용하기도 좋고요. 깔끔하게 사용해도 좋습니다. 네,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주안동에 위치했고요. 석암초등학교 도보 1분, 주안역 석바위시장 도보 10분 거리 위치한 빌라입니다. 감사합니다.